네, 안녕하세요. 스튜디오백에서 공연기획 레슨을 가르치고 있는 백민기라고 합니다. 네, 오늘도 철야입니다. 저처럼 철야를 하고 야근을 하는 뭐 직장인, 그리고 자영업자 여러분들, 그리고 기획자 여러분들 모두 화이팅입니다. 예, 그런 분들한테 굉장히 열불날 법한 그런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바로 주 육십구 시간 근무제에 관련돼서입니다. 사실 이렇게 전 사회적으로 이슈가 될 만한 문제들은 정치적인 그 어젠다가 달려있는 경우가 있어서 스튜디오백의 학생들도 그렇고 선생님이랑 같이 일하는 업계 관계자분들도 그렇고 굉장히 정치색들이 다양하거든요. 그래서 웬만해서는 뭔가 정치적인 시각을 드러낼 수 있을 법한 이런 이슈들을 얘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 이것만큼은 어, 얘기해서 찍어야 되겠다. 그리고 찍으면서 과연 기획자들의 워라밸은 어떤가, 뭐 보시다시피 선생님처럼 다들 이렇게 <laughs> 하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주 육십구 시간 근무제, 뭐 정부가 막 몰아서 쉬어라, 뭐 연-, 장기 연차 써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근데 선생님은 그 얘기를 딱 듣자마자 옛날에 선생님이 회사 다닐 때가 딱 떠오르더라고요. 그때는 사실 뭐 칼퇴? 선생님네 회사가 일곱 시에 퇴근으로 딱 돼 있었거든요. 근데 일곱 시에 퇴근한 사람을 선생님 포함해서 아무도 본 적이 없어요. 아! 팀장급들은, 팀장급 이상들은 일곱 시 이전에 퇴근하시는 분들도 간혹가다 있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바꿔 얘기하자면 이 육십구 시간 근무제라는 건 결국에는 십 년 전으로, 십수년 전이죠. 십수년 전으로 이제 회귀하는 법안이다. 그래서 새로울 건 전혀 없고 그냥 단순하게 이제 십수년 전에 그 고용 행태로 다시 돌아가겠다는 거예요. 그때 그 엄청 악질적인 걸로 돌아가겠다라는 거라서, 게다가 그때는 뭐 연차나 이런 개념이 없어가지고 사실 뭐 마음대로 쉬지도 못했습니다. 지금은 뭐 연차라는 제도가 굉장히 확실히 딱 도입이 되었기 때문에 상관은 없다라고 얘기하시는 정치권의 몇몇 분들이 계시고, 그리고 엠지 세대들이 연차를 마음대로 쓴다? 요즘 엠지 세대들은 막 당돌해가지고 막 그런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 그런 엠지가 어디 있는지 좀 궁금하네요. 네. <laughs> 뭐 되게 넓게 보면 선생님도 엠지 세대긴 한데요. 선생님도 뭐 마음대로 쉬지 못합니다. 물론 선생님은 선생님이 이 스튜디오백의 대표이기 <laughs> 때문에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 어떤 엠지가 도대체 그러고 있는지 좀 궁금하긴 하네요. 사실 선생님은 피고용인의 노동력을 사는 입장으로서는 사실 이게 나쁘지 않거든요. 나쁘지 않아요. 뭐 옛날로 회귀한다 그러면 옛날에 백민기처럼 일할 사람을 뽑는 거니까 나는 좋지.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생님이 이 주 육십이 시간 근무제에 대해서 반발하는 이유는 선생님이 그 노동력을 사는 사람의 입장에서라도 이 육십구 시간 동안 몰아서 사람을 이제 진짜 <laughs> 그 좀 나쁜 말로 쎄 빠지게 <laughs> 일 시키는 게 과연 좋은 것인가에 대해서는 의문입니다. 저처럼 생각하는 사람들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공연기획뿐만 아니라 이제 여타 서비스업들, 제조업들, 뭐 건설업들 이 안에서도 과연 그게 좋은 걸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모 언론에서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로봇도 그렇게 일 시키면 <laughs> 망가진다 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맞아요. 사실 기계도 그렇게 일 시키면 망가지는데 사람이라고 다를까요? 아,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철야를 해가지고 그 빨래가 됐네요. <laughs> 그래서 이 법안은 누구한테도 좋은 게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예 그냥 손보고 개정하고 개선하고 그럴 필요 없이 그냥 아예 이제 생각을 없애버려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시행되고 있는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라도 정확하게 제대로 지킬 수 있게끔 개선해 나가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십수년 전으로 회귀한다니까 지금 그렇죠? 자, 그렇다면 공연기획자, 이벤트 기획자, 축제 기획자들은 과연 지금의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를 잘 지키는가? 선생님은 솔직히 말하면 아니라고 봐요. <laughs> 그런데 오십이 시간 근무제라는 게 딱 시행이 되면서 많이들 노력하고 있어요. 사측에서도 그렇고 이제 노동자 측에서도 그렇고 어떻게든 사측에서는 좀 이 오십이 시간 근무제를 지키려는 노력을 하거든요. 적어도 눈치라도 보려고 해요. 게다가 이제 업계가 아직까지는 좀 좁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냥 노동 여건이 안 좋다 그러면 금방금방 소문 나더라고요. 뭐 잡플랫이라, 잡플래닛이라던가 뭐 그 잡코리아라던가 이런 데서 막 리뷰 같은 거 막 올라오고 막 이런 것들 보는 친구들도 있는데, 물론 사실 거기 올라오는 리뷰들 굉장히 좀 잘 살펴봐야 됩니다. 다 정답은 아니라 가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간에 업계에서 소문이 납니다. 아, 저기는 좀 애들 막 굴리더라 막 이런 식으로 소문이 나기 때문에 적어도 눈치는 보는데, 육십구 시간 근무제를 하면 사실 눈치 볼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이제. 그게 합법이니까. 그리고 이제 다른 업계에 비해서 우리 업계가 워라밸이 되게 좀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정확히 말하자면 좀 워라밸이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쉬는 라이프 서클이나 이런 것들이 좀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 같거든요. 근데 사실 근무 총량이라던가 이제 직무에 대한 강도라던가 이런 것들을 보면 과연 다른 업계에 비해서 엄청나게 나쁜가는 좀 동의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아, 그 못할 말이 있어가지고 다시 찍는 영상. 그 주 육십구 시간 근무제가 업계에 미칠 영향 꽤나 큽니다. 우리가 만드는 이 공연, 축제, 이벤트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 여가 생활의 일종이라서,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까지 여가 시간이 줄어드는 근무제가 이제 시행이 된다 그러면, 그렇다면 우리의 이제 고객들, 소비자들이 없어진다는 거니까 그건 우리 업계뿐만 아니라 유사 업종들도 굉장히 피해를 볼 수 있다는 거거든요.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